자, 봐보자 얘들아. A가 이제 상수고 이제 다음과 같이 그려져 있는데 뭐 안 그려져 있어도 너희가 이제 점근선은 X는 A라는 거, Y는 3A-1인 거 정도는 아마 뭐 찾지 않을까 싶어 얘들아. 이 정도는 밑으로 좀 내려서, 아이고. 뭐니 이거 없었네. 다시 얘들아, X는 A라는 것과 Y는 3A-1이라는 거 이렇게 좀 두 개 보고서 올리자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Y는 X가 점근선 교점 지난다는 거니까 점근선의 얘들아 교점이라는 게 이거잖아. 얘를 어디다 대입해도 된다. Y는 X에다가 뭐 해도 된다? 대입해도 된다. 뭐 이런 간단한 소리야. 뭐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는데. 그래서 Y가 3A-1이고 X가 A니까 2A가 1이니까 A는 몇 나와 얘들아? 2분의 1. 간단하겠지, 그치? 이 정도.